여기는 광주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힐스테이트 삼동역, 그동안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것 같은 힐스테이트 삼동역, 원래 7월달에 시작이었었죠. 근데 자, 한번 같이 보시죠. 7월달에 시작이었던 게 이게 지난주인가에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힐스테이트 삼동역은요, 굉장히 핫한 지역이에요. 자, 앞에 나와 있는 이런 거 광고 같은 거 다 끄고요. 사이버 모델하우스 역시 끕니다. 예, 예전에는 그 견본주택을 가지 않고서 이거 어떻게 해 그랬었는데 <laughs> 이제는 뭐 견본주택 보지도 않고 그냥 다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63타입, 75타입, 84타입 해가지고 이렇게 자기네들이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청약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 옛날에 나왔었던 초월역 한라 비발디랑 초월역 쌍용 플래티넘 있죠. 그거랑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그때는 전매 제한이 6개월이었었고 피가 그때 한 3,500, 5,500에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6개월임에도 불구하고. 예, 원래 시세라는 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예, 항상 분양권 거래는 이제 그렇게 돌아가는데, 이거는 3년짜리예요. 6개월짜리 아닙니다. 왜냐하면은요, 초월역하고, 그러니까 경기 광주 쪽을 이용을 해야 되는 초월역하고 분당을 이용을 해야 되는 삼동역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정부의 대책이 좀 빨리 적용이 된 것 같고, 예, 정확하게 지역 설정을 잘 해서 규제를 한 게 맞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원래 7월달이나 그 이전에 나왔을 때 늘려고 했었거든요. 딱 늘려고 했었는데 요번에 나오게 되면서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규제가 들어가 버리고 해갖고 조금 상황이 아쉬워지기는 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동역에서 힐스테이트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는 엄청난 거죠. 예, 예전에 경기 광주에 들어갈 때는 뭐 신영, 지웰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고 그랬었는데요. 그때 SK건설도 제가 이제 붙여갖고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삼동, 뭐 경기 광주, 뭐 태전 뭐 이런데, 500세대는 안 들어가요 딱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지금은 다 들어갑니다. 지금은 힐스테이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뭐 이제 자이 하나 이제 나중에 또 하나 나올 게 있어요. 부지 매입된 게 자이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일군 브랜드 건설사 다 들어갑니다. 예, 다 들어가야죠. 뭐 먹고 살기 힘든데 다 들어가야죠. 그죠? 그래서 이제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 정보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은 요번에 공개가 된 조감도는 원래 옛날에서부터 나왔었죠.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이거예요.
저는 이 동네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도 여기를 자주 가요. 요 앞에 요 지금 이렇게 상가 쪽이 잡혀져 있는 이쪽이 지금 이제 북향으로 나가는 쪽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요쪽 라인 있죠? 그러니까 요 위에 요게 이제 3번 국도, 내가 맨날 왔다 갔다 하는 3번 국도. 네, 우리 집이 이 근처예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고불산 있고, 이제 요 라인, 이게 이제 남쪽이란 말이죠. 남쪽, 뭐 남동향, 남서향, 남쪽 해서 이제 나와 있는 쪽인데 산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현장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기가 아파트가 산이 이렇게 있으면 완전 이렇게 해서 깎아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렇게 단차가 있어갖고 조금씩 조금씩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단차가 조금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애들 놀이터하고 여기 애들 놀이터가 아마 단차가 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혹시 옹벽이 생기지는 않을까, 또는 저층에서는 산이 가로막지 않을까, 요런 게 조금 걱정이 되는 바는 있습니다. 자, 이거 모델하우스는 동천동이고, 동천동은 원래 모델하우스의 성지죠. 네. 입주 예정일은 23년도, 보통 한 3년 정도 걸리니까 20층짜리니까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637584가 나와 있는데 <laughs> 예전에 그 쌍용 플래티넘도 그렇고 그 초월역 한라 비발디도 그렇고 아마 59 타입이 없었었죠. 요즘은 59 타입이 없습니다. 이상하게. 원래 5984가 기본 공식이잖아요. 59가 먼저 들어가고 84 잡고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게 기본 공식인데, 갑자기 뭐 6자 7자가 중간에 들어가면서 이게 상황이 조금 트렌드가 좀 변한 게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동역에 나와 있는 이 부지 모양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런 식으로 니은자 모양으로 꺾여져 있는 거고요. 광역 위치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삼동역이 이게 지금 트리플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 위례 신사선이 연장되는 게 여기서 이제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제 수서 광주 복선, 이제 수광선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는 여기에 삼동역은 정차를 하지 않고 무정차로 얘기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결론이 난 거는. 근데 여기 힐스테이트 들어가고 우남 퍼스트빌 원래 있었고, 그럼 여기 세대수가 적은 세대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 기존의 그 빌라들 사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민원이 들어가게 되면 나중엔 삼동역에서 정차를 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 사람들도 결국 수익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나중에는 삼동역에 몇 년 후에는 정차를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지하철을 연장을 해서 노선을 끌어당겨 주세요가 아니라 이미 지나가는 데에서 한번 섰다 가세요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경기 광주역이고 여기가 삼동역이고 그러는데, 여기 모란역이랑 수진역이랑 신흥역이랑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하철역까지의 그 거리가 지도상으로는 1cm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삼동역이랑 그 다음 역인 경기광주역은 5cm 이상 넘어가잖아요, 일단. 그러니까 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메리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명분은 충분히 쓸 것 같아요. 자, 경기광주역에서 한 칸을 더 가시게 되면 그때가 이제 초월역이에요. 자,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삼동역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려서 이거 하기 전편이 하나 있었어요. 한 달 전인가 해서 얘기를 한 게 있었는데 그때 했던 얘기가 그 얘기예요. 저도 여기 살았을 때 마찬가지고 지금도 여기 어머니 살고 계시지만은 어머니 쇼핑하러 가실 때 경기 광주로 안 가십니다. 이쪽으로 가죠. 이쪽 삼동역 쪽으로 해서 저기 분당으로 가죠. 거기서 다 마트 왔다 갔다 하시고 영화 보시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삼동은 사실 경기 광주기는 하지만은 예, 이쪽은 이쪽이에 경기 광주 쪽이 아니에요. 예. 자, 분양 일정 한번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죠. 예, 16일 날 1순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순위 기타 지역이 들어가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9월 24일이니까 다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아마 당첨자 발표 때 당첨이 되신 분들은 진짜 해피하게 추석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청약 안내. 한라 비발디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청약을 잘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아파트 투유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는 청약 홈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디 보자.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게 가점제, 추첨제 있습니다. 자, 1주택을 수요를 하고 계신 분들은 가점제로 해서 들어가질 않습니다. 추첨제로 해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도 다들 집어 넣으실 겁니다. 여기는 무조건 못 먹어도 고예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년짜리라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되고요. 요 내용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요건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무주택 적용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오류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분양가족 때문에 역시도 오류가 많이 뜹니다. 제가 예전에 그 분양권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강남 학원에서 강의를 할 때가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어떻게 계산을 하는 줄 아세요? 본인이 본인 거를 계산을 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와이프 것도 계산을 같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되나? 그게 계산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뭐 동네 부동산 가갖고 물어본다고 해서 본인이 본인 것도 힘든데 동네 부동산이 내 거를 해서 알아서 해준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예, 그리고 <laughs> 사실 이게 지금 두 번째 촬영이거든요. 어제 했는데 어제는 더 심했어요. 막 강아지 짖지, 막 누가 찾아오지, 고양이 울어대지, 뭐 밖에서 공사하지, 막 전화 오지, 재난문자 오지. 너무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오늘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삼동 이거 할 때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해를 못 하겠는데 그냥 넘어가십시다. <laughs> 죄송한데요. 자, 청약을 할 때 약간의 아리까리한 점이 있어요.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해석을 해갖고 점수를 2점이나 5점을 더 올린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부적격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통장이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런 거에서 당첨이 부적격이 돼서 보게 되면 꼭 그렇게, 되게 아쉽더라고요. 또 마침 또 로얄층이야, 그죠? 예. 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지금 뭐 청약에 대한 그 교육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해서 알아서 잘 맞추는 거 말고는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요런 거는요, 공통적인 유의사항으로 해서 좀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자, 단지 배치상 레벨차가 크다. 그래서 나와 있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조금 이제 1동, 2동, 3동, 4동, 5동에 이제 각 동마다 이게 조금 레벨 차이가 좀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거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단지 주변에 뭐 이런 것들은 항상 기본적으로 면피용으로 해서 써놓는 내용들이고, 자, 아래쪽에 한번 쭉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문주는 뭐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예, 멋지게 잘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고, 단지 세대별 유의사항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어린이공원은 아까 이제 그 단지 배치도를 보시게 되면 나와 있긴 한데 요건 현대건설이랑 그렇게 상관이 없는 내용이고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송전탑이랑 뭐 요런 사항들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북측에 분묘가 있다는 거 묘세권이라고 얘기하죠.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동역은 지금 무정차 통과로 계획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앞에 그 내용 좀 하나 써주면 좋은데, 이 앞에 그 삼동역이랑 연결된 그 직선 다이렉트 그 도로가 하나가 그 토지주 있죠. 토지주랑 얘기가 다 끝났어요. 그래갖고 그거는 그냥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요 단지 배치도 보실 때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입지 환경 요거는 아까 봤던 거니까 넘어가고, 자, 상품 안내 이런 거 중에서도 단지 배치도 이걸 봐야죠. 예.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63 타입 요거죠. 1, 2호 라인 63 타입 요거, 그리고 이제 여기 4, 5호 라인, 3, 4, 5 라인, 그리고 4, 5호 라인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63B 타입인데 딱 아파트를 보아하니 꼭지점에 있는 것은 당연히 이건 타워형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75A 타입이 있습니다. 3, 4, 5호 라인, 여기도 3, 4, 5호 라인, 그리고 이제 75B 타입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아닌가 요거죠. 1, 2호 라인, 그리고 여기 1호 라인, 요 내용이 될 것 같고, 84가 이제 여기 노란색 가운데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요, 아예 그 동호수 배치도랑 단지 설계 있죠. 요거를 같이 보시면서 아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앞에 있는 84 타입 같은 경우는 13층이고요. 그 뒤에 있는 84 타입은 20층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15층 정도 이상만 나가게 되면 앞에가 그렇게 가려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높이를 좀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102동하고 103동도 역시 아파트 층별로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자, 102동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거죠. 102동이 조금 낮고 103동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역시 높이에 따른 각 호수, 동호수 층이 조금 얘기가 달라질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이렇게 또 빵꾸난 쪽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은 애매하죠. <laughs> 희한하게 지어놨습니다. 자, 단지 설계 요거는 조감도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요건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 상가들이 몇 개가 있어요. 상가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 상가가 너무 부족하다, 여긴 상권이 없다 그러시는데, 저는 여기 지난주에도 가고 여기 수시로 가거든요. 여기 상권이 굉장해요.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내거 밴드에 에버랩스를 치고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볼링센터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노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이랑 뭐 하여튼 뭐 밥집이랑 여기 맛있는 집들이 좀 있어요. 여기 그 동태찌개 집이랑 그 고기 파는 집 꺼먹돼지 있거든요. 그 집들이 진짜 유명한 집들이에요. 예. 거의 뭐 베스트 3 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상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커피숍도 있고 뭐 백종원 고깃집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 많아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시고 그런데 내가 봤을 땐 큰 상권에 대한 문제나 이런 거는 이제 내가 봤을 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남자분들은요, 단지 내 상가에는 그냥 24시간 편의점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뭐 맥주랑 담배만 살 수 있으면 얘기 끝납니다. 뭐 그렇게 아쉬울 게 없고요. 그리고 뭐 가까운데 급하면 여기서 사도 되고, 아니면은 뭐 성남 이쪽에 나가서 사시게 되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 앞에 이마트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짐을 들고 왔다 갔다 못 한단 말이에요. 무거워서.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차를 끌고 가야 돼요. 그러면은 뭐 이마트 그 분당 뉴코아 있고 또 뭐 있지 거기 분당에 <laughs> 농협도 있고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용하시는데 있어서 이렇게 뭐 큰 문제점이 발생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쉬울 건 없을 것 같고요. 단지 아쉬움이 좀 있다면은 학군. 학군은 여기에는 없습니다. 아직은 여기에 뭐 학교가 계획이 된 게 없을 것 같고요. 옆 동네로 해서 가야 되는데 요즘은 다 아주머니 분들이 다 이렇게 막 태워갖고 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학교 다닐 때 한 35년 전 같은 경우는요, 그냥 다 알아서 막 다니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좀 차이점이 좀 있죠. 그리고 나온 김에 자, 유튜브 가셔갖고 에버랩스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에버랩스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4개월 전에, 어우, 꽤 오래전에 올려놨구나 이거. 4개월 전에 그 부동산 투자처라고 해서 경기광주 힐스테이트를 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지금 하는 내용과 좀 이게 섞여서 같이 합쳐져야 돼요. 네, 그때는 단지 배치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대략적인 얘기만 하고 넘어갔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좋은 평면도 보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아파트 그 프리미엄 같은 거 구하는 그 공식이랄까 그런 어떠한 사례 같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하면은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거, 예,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게 되면 아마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오늘 방송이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오늘따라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자, 조경 설계, 커뮤니티 이런 거는 안 봅니다. 다 필요 없고요. 공간 설계 이거 보는 거예요. 자, 106동, 107동에서 63A 타입이 나와 있는데 보시겠습니다. 자, 기본형 안 봅니다. 무조건 이거 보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자, 포베이 판상형 나와 있고요. 주방 여기 창문 뚫려져 있고 맞통풍이죠. 이게 무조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포베이 판상형인데도 불구하고 주방창이 안 뚫려 있다 그러면 그건 진정한 의미의 포베이 판상형이 아닙니다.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주방창이 무조건 뚫려져 있어야지 주부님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야 환기가 되고 냄새가 배이질 않기 때문에 그래요. 주방 옆에 발코니 공간 넓고요. 자, 63 타입이면 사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드레스룸이 기역자형으로 꺾어져 갖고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에다가 창문이 두 개가 나와 있는 이런 케이스는 전 처음 봅니다. 63 타입에서 드레스룸이 이렇게 크게 있어. 그리고 창이 두 개씩이나 뚫어줬어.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이 정도면요 최고 수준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완벽한 평면도는 본 적이 없습니다. 아파트 평면도랑 전국에 있는 모든 아파트를 제가 10년째 다니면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 나온 건 최고예요. 유상 옵션이 5가지가 있습니다. 무지하게 많지만 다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그때 가면 또 좋은 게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예, 안 합니다. <laughs> 자, 63B타입 한번 볼게요. 63B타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망 각도는 남향으로 이게 최고입니다. 지방으로 갈수록 원래 남서향, 남동향보다는 원래 남향에 대해서 제일 많이 쳐줍니다. 남동향은 남동향으로서의 의미가 있고 남서향은 남서향으로서의 또 좋은 점이 다 따로 있어요. 근데 남향보다는 사실 남동향이나 남서향이 더 나은 것 같기는 합니다. 이제 그것은 이제 개인적인 호불호의 차이예요. 자, 그런데 조망은 이쪽으로 해서 쭉 오른쪽 아래로 나가는데 평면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해서 빼놨죠. 이쪽으로. 예, 평면도를 좀 이쪽으로 돌려놨어야지. 예, 그럼 좀 더 보기가 쉬웠을 텐데. 자, 안방과 거실에서는 창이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조망이. 자, 그리고 옆에 주방이 나와 있고 발코니가 나와 있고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데, 거실 창 같은 경우는 여기가 타워형이면은 여기가 창이 하나 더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갖고, 자, 박수홍네 집이죠. 여기 원래 메인 창이 여기고 옆에 창이 하나 여기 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좋죠. 개방감이 훨씬 넓어집니다. 시야가 탁 트이고 채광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런 식으로까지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지만 할 수 없고요. 드레스룸은 조금하고 다른 팬트리 공간은 없습니다. 자, 63A 타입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아무래도 차이가 좀 있죠. 여기도 뭐 팬트리 공간이나 이런 게 따로 나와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팬트리 타입은요, 아니 저기 그 타워형 같은 경우는 원래 분양권 시장에서는 판상형을 쳐주지 이렇게 타워형을 쳐주지는 않아요. 나중에 입주할 때는 조금 따라잡기는 하나 그래도 집은 판상형이죠. 네. 자, 75A 타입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세대수가 좀 많습니다. 절반 가까이가 네, 261세대가 이제 75A 타입으로 나와 있는데 106동에서 요 라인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105동 요 라인, 104동에서 요 라인도 괜찮은데 나머지 라인이 조금 애매합니다. 자, 평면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여기는 주방이 있고 발코니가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에 팬트리가 하나 딱 하니 있습니다. 어우, 베스트죠, 베스트. 진짜 잘 만든 거예요. 84 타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84 이하의 타입인데 주방 양쪽으로 저렇게 발코니와 팬트리 공간을 준다는 것은요, 평면 설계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뺀 겁니다. 드레스룸 길쭉하게 일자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옆에도 팬트리가 나와 있고요. 현관 옆에도 팬트리 공간까지 충분하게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진짜 베스트입니다. 84 타입 이하로 해서 팬트리가 하나, 둘, 세 개 주방 옆에까지 이렇게 있는 경우는 저는 역시 보지를 못한 거고요. 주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일자형으로 이렇게 해서 있어야 돼요. 가끔씩 주방을 이렇게 뽑는 바보들도 있습니다. 그럼 주방 폭이 좁아져요. 그러면 집이 굉장히 좁아 보이고 깝깝한데 힐스테이트가 진짜 이건 잘 뽑은 거예요. 자, 유상 옵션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제 동호수는 여기 라인에 잘 걸리면 좋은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층수가 높아야지만이 된다는 거. 고불산 조망이 꽤 나옵니다. 고불산이 높이가 350m짜리예요. 340인가 350짜리인데 이 산맥에다가 지금 이 자리 잡아 놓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높이가 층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얄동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 7호 B타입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03동에서 요 4동과 5동 사이로 살짝 조망이 나옵니다. 근데 그 각도 폭이 좁아요. 동간거리는 길게 빠질 수가 있어요. 당첨만 되면 좋아요. 근데 이제 각도 폭이 좁다는 거, 이게 문제죠. 자, 근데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양쪽에 공간이 나와 있고 주부들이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모든 잡동사니는 여기다 다 처박아 놔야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드레스룸도 환기창까지 해서 잘 만들어 놨고요. 여기 테라스 공간처럼 해서 조금 희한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방, 방, 거실, 방 해서 포베이 판상형으로 아주 교범적으로 교과서적으로 무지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옵션은 아주 아주 그냥 뭐 끝내주게 나와 있고요. 84 타입 한번 보실게요. 84 타입. 자, 앞동에서는 여기 101동에 살짝 가려질 것 같기는 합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층수가 높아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자, 101동 같은 경우도 앞에가 난 뻥 뚫려 있으니까 괜찮아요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앞에 우남 퍼스트빌이 있어요. 자, 요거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역시 주방 양쪽에 공간이 나와 있고 드레스룸 나와 있고, 그러니까 아까 나와 있던 그 평면도보다 사이즈를 좀 더 확대시킨 케이스예요. 평면 구조 자체가 막 바뀌거나 그런 건 없어요. 사이즈가 근데 좀 더 확장이 돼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팬트리, 거실 팬트리랑 여기 현관 팬트리까지 해서 나와 있고, 주방 옆에 팬트리랑 드레스룸 폭이 상당히 넓고 환기창 있고, 침실 2번하고 3번하고는 아마 통합형으로 될 수 있을 거예요. 예, 까부시면 돼요. 자, 거실 사이즈 상당히 넓게 맞통폭으로 해서 다 잘 나왔고, 그래서 여기는 흠을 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아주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게 되면 조금 복잡할 거예요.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아마 내가 저기 아는 사람이 있어갖고 연출해갖고 아는 사람 그 회장 라인이에요. 예. 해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아마 1550에 맨 처음에 심사를 했다고 하죠. 근데 빠꾸죠. 빠꾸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금액을 낮춰갖고 낮춰갖고 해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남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옵션질로 가게 돼 있습니다. 옵션으로. 그래서 수많은 옵션을 통해 갖고 돈을 좀 더 이제, 예, 구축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주방 옵션 같은 경우는 뭐 엔지니어 하든지 말든지 다 필요 없고, 이제 요거 디귿자 요거는 좀 할만합니다. 요건 좀 할만하고, 나머지는요, H클린 현관에서 이렇게 바로 뚫어서 나올 수 있게 해놨는데, 요것도 역시 주방이랑 바로 뚫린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 예, 특별한 건 없습니다. 나머지는 어차피 입주할 때 다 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저는 돈을 지금서부터 미리 돈을 들여서 하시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동호수 조망까지 제가 다 확인시켜 드렸고요. 이 모델하우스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모집 공고문이죠. 그래서 이 깨알 같은 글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확인을 하셔갖고 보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다 안 보시죠. 네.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아까 나와 있는 내용이랑 뭐 다 비슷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이 항상 기준이고 공고문이 나와 있는 날짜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공고문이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가끔씩 이제 이런 게 공고문에서는 제대로 나와 있는데 일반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는 조금 잘못 나와 있을 때도 있습니다. 자, 분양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원래 84 타입은 5억이 넘을 것으로 5억에서 5억 2천까지 생각했는데 이게 4억 7천까지 해서 나와버렸습니다. 4억 5천까지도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한라 비발디가 이거 5억 가게 되면은 피가 한 8천 뭐 7천 뜨지 않겠냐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조금 저렴하게 나오는 바람에 한라 비발디 예당을 사람들이 안 갔죠. 거기서 예당 가봐야 저층이고 요것도 금액이 어느 정도 싸게 나왔기 때문에 예당에 들어갈 의미가 없어져 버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동 힐스테이트 삼동 힐스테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예전에 나와 있는 그 한라 비발디랑 맨 위에 또 에버랩스 쳤을 때 나오게 되는 경기광주 힐스테이트, 여기는 그 지역적인 부분, 입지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참고해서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laughs> 그렇게 해서 눌러주시게 되면은 상당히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